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 신성이엔지입니다. 굉장히 드릴 말씀이 많은 스타일의 종목이 되겠는데, 일단 차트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기업에 대한 간단한 정보부터 한번 체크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성이엔지고요. 연관 검색어 보시면은 뭐 새만금 태양광, 또 조바이든 관련주 이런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기업에 대한 소개 내용을 보시면 클린룸 전문 기업이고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 천구백칠십칠 년도 일월경에 이제 냉난방 공조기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최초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십육 년도 상장되었고요. 매출액은 사천오백억 원대 보이고 있습니다. 어, 뉴스 하나 보시면은 클린룸 설치, 신성이엔지, 배터리 관련주 수혜, 이런 이슈도 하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간단히 써있는 머니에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신성이엔지가 강세다. 배터리 기업들의 증설 경쟁이 이어지면서 생산 공정에 필요한 먼지가 전혀 없는 방, 여기에서 클린룸 설치가 필요한데 이와 관련해서 신성이엔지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여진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제 차트 한번 보실 텐데요. 그러면, 어, 배터리 관련 또 전자 전기 관련 내용으로 좀 이제 얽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일단 신성이엔지 현재 패턴은 굉장히 좀 긍정적입니다. 라인 커버했고, 뭐 결국에는 이십이 평 라인을 이탈 마감했었고 또 영망치 그렸지만 역헤드가 결국에는 당일 양봉 전환하면서 라인 회복하는 모양새거든요. 그래서 라인을 한번 이어본다면 네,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차트적으로 보시면 좀 고의적인 패턴들이 다분히 좀 발견이 되는데요. 보시면 현재 상승 깃발 추세를 상방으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깃발 패턴 보이면서 급등 후 이제, 어, 처음에는 강하다가 뒤에는 약한 전강 후약 패턴을 좀 지속해서 보여왔습니다. 그러던 중에 보시면, 어, 이평 라인으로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 이십이 평이 지지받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뭐 증시적인 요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고의적으로 밀고 내려가면서 라인이 밀릴 것처럼 해놓고 항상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을 좀 고려했을 때 이 또한 하나의 추세적인 패턴이다, 그렇게 본다면 라인을 일부러 고의적으로 좀 이탈하는 경향이 종종 나타난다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세력세, 작전세가 좀 이어지고 있구나 하는 부분도 저희가 캐치를 한번 해볼 수가 있고요. 고점 부근에서 뭐 뚜렷한 모습 없이 횡보하는 추세, 이런 모습도 어느 정도 고의적인 물량을 좀 조절하는 케이스를 만드는구나, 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스타일이라고 사료되고요. 조금씩 장난은 앞으로도 많이 칠 수 있다. 하지만 라인을 완전 밀고 내려가진 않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천육백 정도 라인, 네, 종가 기준 이천육백이 이탈 마감하지 않는다면 결국에 주가는 우상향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이천육백을 깨고 밀리면 그때는 뭐 육십이 평도 굳이 의미가 없어진다고 사료됩니다. 그래서 이천육백 종가 손절 대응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